당신의 꿈을 현실로 행복 주치 단희쌤.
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요, 가장 확실하고 완벽한 재테크는 네모이다 입니다. 우리가 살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될 게 있죠. 뭐죠? 바로 호흡입니다. 우리가 호흡을 몇 분만 안 하면 사망하죠. 그런데요, 호흡만큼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오늘은요, 우리 미래를 걱정하는 직장인들, 또 중장년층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것을 이제 갖추게 되면 오늘 주제죠. 가장 확실하고 완벽한 재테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게 무엇이고 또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물에 빠져서 죽을 뻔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네, 저는 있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 때 그 일령 유원지에 이제 놀러 갔었는데, 예, 거기 이제 조그만 이제 강이 있는데 폭이 한 십 미터 정도 되는, 사람들이 이렇게 통통통통 이제 건너가는 거예요. 한 요 정도 차는데. 근데 저도, 어, 물살이 좀 있는데 그렇게 이제 건너갔죠. 그런데 이제 거기가 보면 이 바닥의 수면이 일정한 게 아니라 높은 데도 있고 낮은 데도 있어요. 근데 제가 재수없게 이 걸어가다가 싹 파인 이제 그런 데를 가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쑥 빠졌죠. 와, 근데 그때 이제 막 허우적 되면서 사람이 물에 빠지면 이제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데 보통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되면 죽는다고 해요. 근데 제가 그때 두 번을 들어갔다 나왔다 해서 다행히 이제 구조가 됐는데, 그때 이제 들어가면서 호흡을 못하고 또 호흡을 못하니까 밑에서 이제 물을 마시잖아요. 와, 그때 그 공포와 그 고통이 정말 그 짧은 시간이지만 이제 어마어마했죠. 전 이제 그때 처음 알았어요. 이 호흡이라는 것을 당연하게 하고, 하고 살아왔지만, 그때 그 물속에 있을 때 한 번의 호흡, 그게 너무 이제 간절했던 거죠. 그냥 우리가 평상시에 아무렇게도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는 이 호흡이 얼마나 이제 중요한지를 알게 됐죠. 네, 이렇게 우리는 호흡을 단 몇 분만 못해도 살 수가 없죠. 어, 그런데요, 이 호흡만큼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배움입니다. 제가 삼십 대 후반에 능력 부족으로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살았을 때가 있었죠. 그때 호흡만큼 중요한 게 있었어요. 바로 배움이죠. 지금 제가 그래도 이 정도까지 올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배움을 통해서요. 제가 그때 가진 게 뭐가 있었겠어요? 인맥도 없고 돈도 없고 자본도 없고 가진 기술도 없고. 그래서 그때 이제 배움을 통해서 지금 이제 이 상태까지 왔습니다. 자, 그러면 배움을 통해서 어떻게 다시 성장하고 성공하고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여기 이제 보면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전에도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렸던 책인데요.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공부를 통해서, 배움을 통해서 어떻게 성장하고 부자가 될 수 있는지 이제 그런 내용에 대한 책인데요. 많이 이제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이런 책도 있어요. 나는 일주일에 네 시간 일하고 천만 원 번다. 근데 이 제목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위에 조그맣게 나온 게 있어요. 전 재산을 배움에 올인한 남자. 자, 이분이 읽어보시면 남들 저축할 때 그 저축할 그 돈으로 배움에 올인해서 이렇게 이제 성장하고 성공할 수 있었던 거죠. 어, 제가 이전에 올렸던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독서로 배움 능력과 성공을 열 배 더 빨리 만드는 법. 이 영상도 다시 한번 보시면 오늘의 주제인 이 배움을 통해서 어떻게 가장 완벽한 투자, 재테크를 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이 있으니까 꼭 한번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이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보면 정말로 아침 일찍부터 밤 늦게까지 열심히 일을 하시죠. 왜 그럴까요? 일단 장사를 하신 분들은 오늘 열심히 일을 하면 당장 매출이 나오고, 직장인들은 한 달 열심히 다니면 월급이라는 그 결과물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 배움은 일정 기간 노력을 해도 뭔가 결과를 나올 때까지는 시간이 많이 필요로 하죠. 그래서 이걸 알면서도 시작하기도 힘들고 어렵게 시작을 해도 작심삼일로 끝나는 경우가 많이 있죠. 네, 배움은요, 내가 어느 정도 쌓여서 누적이 되고 숙성이 될 때까지는 눈에 보이는 어떤 결과가 나오진 않아요. 그렇지만 분명한 건요, 이게 쌓이고 숙성이 되면 이를 통해서 수많은 기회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꼭 포기하지 마시고 이 배움에 도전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배움을 통해서 어떻게 성공하고 또 부자가 될 수 있는지 그 실전적인 정보들은 제가 앞으로도 계속 공유를 해 가겠습니다. 오늘 당신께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 직장인들 또 자영업 하신 분들 미래에서 저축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이 저축에 투자하는 대신 배움에 투자하는 게 훨씬 더 안전하고 완벽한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통장에 돈을, 돈이 쌓이는 그 시간과 노력보다 배움을 통해서 지식과 지혜를 내 머리에 쌓게 되면 이건 평생 가요. 우리가 이제 살아가다 보면 이 돈이 항상 이렇게 잘 지켜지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그 배움은 그 누구도 뺏어갈 수가 없습니다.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굉장히 큰 힘을 발휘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배움에 시간과 돈을 아끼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들 드라마 보고 술 마시고 그런 시간들 있잖아요. 그런 시간에 배움에 투자하십시오. 또 여러분들이 그렇게 쓰는 그런 돈들 배움에 투자하신다고 하면 한 일 년, 이 년, 삼 년만 지나면 그 배움으로 충분히 많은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방법은 아까 제가 소개시켜드린 그런 책, 또 제가 이전에 올렸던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지금 매일매일이 너무 행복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돈을 좀 많이 벌어서는 아닙니다. 제가 제 꿈, 제 목표를 위해서 살아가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하루하루가 제 꿈과 목표에 다가가는 하루잖아요. 그러니까 매일이 설레이고 행복할 수밖에 없죠. 어, 저도 직장 생활을 해봤지만 직장인들은 자신의 꿈이 아닌 그 조직의 꿈을 위해서 살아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기억하세요. 내 꿈대로 살지 않으면 평생 남의 꿈을 위해서 불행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꼭 자신만의 꿈을 위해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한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